나는 뭐 정치 몰라, 경제만 보고 판단할 거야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사실은 이 년간의 경제 성적표를 한 번은 정리하고 요거를
어, 그렇지.
어.
네,
보시고 각자
네네.
그렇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 이거를 우리가 머릿속에 기억할 수 있게끔 너무 많은 양을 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이거를 누군가한테 얘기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만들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한 카테고리 여덟 개 정도 갖고 왔는데 일단 카테고리마다 제일 쉬운 키워드를 짧게 짧게 설명드릴게요.
네.
이 년간의 경제 성적표 첫 번째 성장률, 우리나라의
음, 좋다.
성장률.
성장률.
성장률 얼마나 컸나.
예.
자, 요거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요. 재난이 없는데 재난 같은 상황이다. 뭐냐면요.
아,
작년에 일 점 사 퍼센트 성장을 했어요.
네.
좀,
이 정도로 처참한 성장이 역대 네 번 있었는데 오일쇼크, 아이엠에프, 공팔 년 금융위기, 그
네. 오일 쇼크는 있어야지. 어.
네.
다음에 전대미문의 코로나 팬데믹, 이 네
어.
아 그렇죠.
번 정도만 우리가 이 점대 밑으로 간 처참한 성장을 했는데 다 뭡니까?
네.
환란, 재난, 팬데믹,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재난. 역사적 재난이야, 다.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없는데도 재난급 성장을 했다.
아.
이 정부가 그래서 재난이다.
아, 재난이 없는데 재난급 성장을 했다.
예.
이 정부 자체가 재난이다.
예, 성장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깔끔하네.
네.
예.
자, 그러면 왜 이런 재난급 성장률이 나왔나?
음.
결국에는 무역 수지와 수출 때문이거든요.
음.
자, 두 번째 카테고리입니다.
자, 무역, 자, 무역 수지.
예.
이걸 우리가 기억을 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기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무역 수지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예.
수출 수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자, 단군 이래 최악인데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이백 위, 북한은 잘했을 때 얘기해야 될까? 북한은 팔십오 위. 전 세계에서 무역 수지를 가지고 얼마나 물건을 잘 팔고 못 팔았느냐를 가지고 더하기 빼기를 해서 가계부, 가계부를 딱 냈더니
네.
네.
한국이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이백 위, 그리고 아니, 정확하게 이천이십칠 년에, 이천이십이 년에 백구십칠 위,
음, 이천이십이 년에 백구십칠 위.
네.
백구십칠 위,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이백 위,
음.
네.
하반기까지 합쳐서 백팔십일 위.
네.
팔십일 위.
그러니까 이백 위를 한번 찍었기 때문에 기억을 편하게 하시라고 이백 위.
어. 그러니까 이백이.
네.
어.
무역 수지, 수출 수입으로 수입, 수출 강국, 무역 강국 한국이라고 알고 계셨지만 이 정부 들어서 우리나라가 세계 이백팔 개국 중에서 이백 위를 했다.
나는 그렇게 알고 있었지. 와.
그런데 심지어 북한이 팔십오 위였다.
북한이 팔십오야.
예.
이거는
너무 최악인데?
기억이 쉬우시죠?
이거 꼭 기억, 기억 쉽지.
어.
우리는 무역 수지가 정말 최악이다.
예예.
이천이십삼 년에 이백이 찍었어. 근데 북한 몇 위 한지 아니? 팔십오 위 했다. 그런 나라에 살고 싶냐까지 찍어주면 돼.
어. 좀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충격입니다 지금.
알았지?
그 전에
아버지한테 딱 이렇게 설명해라.
예. 딱 요렇게.
그럼 그 전에 어땠냐면 살짝 참고를 알려드릴게요.
음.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의 순위 알려드릴게요.
음.
오 위, 육 위, 십일 위, 팔 위, 십팔 위. 오 등, 오 위까지 하던 나라가 지금 이백 위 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진짜야? 아, 그럼 다시 정리할게.
이거.
어.
자, 문재인 정부 때.
자, 자, 가만히 있어.
예.
예예.
아버지, 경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죠.
아 그럼.
문재인 정부 때 무역 수지가 전 세계 오 위 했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백 위 했어요.
어.
북한 맨날 욕하죠?
어어.
북한 팔십오 위예요.
그렇습니다.
이런 나라에 살고 싶으세요?
아 씨 바로 투표하러 가야겠다.
어.
어.
<laughs> 딱 떨어진다.
<laughs> 어.
깔끔하죠.
기억을 하게 해야 돼.
그렇습니다.
야.
깔끔합니다.
기억.
예.
예.
네, 기억 됐습니다.
어 됐습니다.
네.
무역 수지에 대한 이야기했습니다.
어 최악인데.
네, 그리고요.
그러면 물가 넘어가겠습니다.
아 물가,
물가,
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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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가 지금 안진걸 선생님 대파 얘기하셨는데요.
음, 좋다.
지금 송, 총선은 일단 물가 선거인데요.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음, 음.
사과, 감자, 바나나.
사과, 감자.
하나하나.
세계에서 가장 비싼 나라입니다.
세계에서 제일 비싸?
예, 전 지구에서 우리나라가 가장 비쌉니다.
아 또 이런 건 일 등이에요 또.
일 등입니다.
와.
그래서 다 합쳐, 그러니까 야 설마 우리가 일 등이겠어? 라고 해서 이 주 전까지는 사실상 일 등이었거든요.
어. 어, 어.
왜냐하면 국제적인 통계가 이게 정부 통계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번에 삼월달 물가지수 나오면서 사과값 세계 일 위 찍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갑니다.
아.
사과, 감자, 바나나.
아, 바나나 가만히 있어요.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해요. 야, 이놈의 자식아! 그래도 임마 물가 하나는 잘 잡잖아! 이렇게 하실 거라고.
아아아.
아버지, 아버지 정말 좋아하는 감자.
아 감자나 쪄서 먹지.
아, 쪄서. 아버지, 아침 사과는 뭐다?
아 금사과.
약이다, 금사과.
야
아유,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 바나나 먹자.
너무 맛있지. 아 그럼 달지.
요 세 개 다 전 세계에서 제일 비싸요, 아버지.
어. 나 이 나 이제 그거 못 먹어.
이런 나라에 살고 싶습니까? <laughs> 됐다.
<laughs> 어 이렇게.
네,
<laughs>
깔끔하다.
이거 물가 깔끔하게
어.
아,
정리했습니다.
네네네.
아버님한테 요 사과 두 개 드릴게요.
아, 예, 깔끔해.
어, 만 원짜리 사과를 직접 눈으로 보셔야 돼.
됐어. 예.
자,
마지막 그거 꼭 붙여야 된다. 이런 나라에 살고 싶으십니까? 이거 꼭 붙여라.
아 근데 이거 심해요.
어,
지금 웃고
심하죠.
심하다.
있지만.
맞습니다.
예.
자, 자, 다음은요.
국가재정, 나라 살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라 살림.
아 국가재정.
국가재정
작년에 오십이조 세수 결손. 나라 살림 오십이조 세수
오십이 조 세수 결손
아.
결손.
오십이 조구나.
예, 오십이조.
어,
천문학적 규모, 역대 최고, 나라 살림 뻥꾸, 곳간에 구멍 뻥뻥 이렇게 가시면
음,
아.
음,
되는데 그 직격탄으로 어떤 효과가 그럼 났을까?
음.
서민 복지 예산 일조 원 넘게 미집행, 불용.
와, 그래?
나라 살림 빵꾸 난 게 돈이 없죠.
어,
없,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서민 예산부터 줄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하, 그 의료급여 기초연금 두 개 합쳐서 일조 원이 넘게 빵꾸 났고요. 실제 집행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다음에 군장병 예산 있죠.
아,
군인들 피복 예산, 인건비, 급식비 등 합쳐서 오천억 이상 불용.
와,
그러니까 우리 장병들이 축구하다가 축구화 구멍 났는데 축구화도 안 준다. 뭐 운동화도 안 논다. 반찬 개선이 없다.
아,
이런 데서 뻥뻥뻥 뻥꾸 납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나라 살림 오십이조 역대급 감소인데 그걸 책임지려다 보니까 어떻게 책임졌느냐? 서민들, 힘없는 복지 예산, 그다음에 장병같이 중요한 예산이긴 합니다만 단체로 응집이 안 되죠.
아, 그런 거
군인들 응집 안 됩니다.
안 되지.
아아 안 되죠, 안 되죠.
그래서 응집력이 약한 예산부터 실제로 줄여가고 있다. 예.
아, 자, 아버지 또 만난다.
아.
네, 아버지 만나시죠.
예. 야, 그러면 아버지가 이런 얘기하면
예.
어어.
야, 이놈의 자식아! 우리 나라 살리기 위해서 돈 아낀 거다! 이럴 거 아니야.
그래. 어.
어, 근데 아버지 세수가 오십이조가 결손이 난 거예요.
어 그래.
세수가.
아 세수가 나라 곳간이?
경제가 안 좋으니까요.
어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않아?
뭘 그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요. 군인 매번 아버지가 뭐라고 했습니까?
어.
안보는 보수라고 했죠.
아 그렇지.
군인 장병들 때문에 맨날 눈물 흘리셨죠.
그렇지. 나라 지키는데.
거기에 돈 다 깎았어요.
그렇죠.
국민 복지, 서민 복지 다 깎았어요. 그래서 지금 군인들이 축구도 못해. 이런 나라에 살고 싶으십니까?
축구를 못해. 당장 사전투표해. 어.
<laughs>
자, 그 다음에 나라 살림
어 여기까지.
어,
구멍과 연결돼서 너무 중요한 얘기죠.
어어.
네, 알앤디.
알앤디. 알앤디 얘기할 수밖에 없죠.
음.
아, 그건 사조 육천.
알앤디.
예, 그래서 작년에 사조 육천이 감액이 됐는데 최초라고만 아시면 됩니다. 제가 그냥 최근 수치만 말씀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에 나라에서 십구 조, 그 다음에 이십 조, 그 다음에 이십사 조, 그 다음에 이십칠 조, 이십구 조, 삼십일 조까지 쭉 올려가던 알앤디 예산. 왜 올렸을까요?
음,
이건 미래 우리나라 먹거리이기 때문에 올렸는데
뭐 미래 먹거리잖아.
그렇죠.
처음으로 감축, 절대값으로 이십육 조로 감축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난리가 났던 건 다 아실 거 아닙니까?
아, 난리 났죠.
그랬더니 이런 얘기합니다. 바, 바로 어저께 발표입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에는 역대급으로 다시 증액하겠습니다 라고 발표가 나왔는데 여러분 이게 뻥이라는, 오늘 저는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뻥이에요?
자, 나라 살림은 이렇게 결정하는 거예요. 연말에 국회에서 방망이 치면 확정입니다. 예산이요.
네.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에 방망이 칩니다.
예.
그럼 국회의원들이 심의할 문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걸 정부가 넘겨주죠.
예.
넘겨주는 게 구시월에 넘겨줍니다. 그럼 정부는 국회에 넘겨주기 위한 마지막 문서를 언제 결정하냐면 팔월에서 구월, 시월에 결정을 해요.
예. 네.
그거를 결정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유월부터 팔월 달까지 전략회의를 합니다.
음.
네.
지금 제가 역순으로 하-, 해드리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그러면 대통령이 결정하는 문서를 기재부는 언제 만들까요? 유월 말에 하나 만들어야 돼요. 그걸 만, 만드는 문서가 기재부예요.
음, 이제 좀 있으면 하겠네요.
그럼 기재부가 그 문서를 만들 자료를 각 부서한테 요구합니다.
음. 음.
어, 국방부, 어, 복지부, 교육부 필요한 예산 나한테 줘봐. 내가 쫙 모아가지고 하나의 파일로 해서 대통령한테 보고할 자료 만들게 라고 합니다.
음. 음.
그러면 그, 그 부서한테는 야, 너 언제까지 나한테 문서를 내? 라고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삼월 말입니다.
아, 그게 삼월, 그럼 지났네?
그게 지난주입니다.
어.
그 지난주에 이건 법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어어.
국가재정법에. 그래서 삼월 말 안에 국무회의,
어. 삼월 말. 어.
어.
장관들 다 모여있는 국무회의에서 법적으로 예산 편성 지침이라는 걸 방망이를 쳐서 심의 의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법적 행위입니다.
아. 어어.
이거 지난주에 했어요.
네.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 편성 지침 어떻게 편성됐냐?
어어어어.
긴축재정, 긴축재정 뭔지 아시죠? 그래서 얼마나 긴축할 건가 봤더니 사 점 이에서 오 퍼센트.
어.
잘 들어보세요.
음. 네.
나라 예산을 내년에 사 퍼센트 올린다는 거예요. 물가가 이미 삼 퍼센트 후반입니다.
음.
예.
그럼 사실상 동결이죠.
네.
네.
동결입니다.
네.
자, 그런데 월급 안 올립니까? 올리죠. 이 원자재 올라가죠. 나라에서 하는 공사들요.
네네.
음.
이런 거는 못 움직여요. 이걸 딱딱하다고 해서 경성 예산이라고 합니다.
아.
경성 예산은 원래 물가만큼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음.
음.
근데 동결이죠. 그러면 경성이 아닌 거 줄이겠죠.
그렇지.
그래야 동결이 맞춰지니까 한쪽이 올리니까 한쪽 내려가죠.
그렇지. 음.
그걸 재량 예산이랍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예산.
음, 음. 어.
재량 예산은 그러면 상대적으로 십이에서 십사 퍼센트 감축 확정.
십이에서 십사.
들어보셨, 이제 아시겠죠?
어, 알겠어요.
국민 여러분 하고 대통령이 삼 개월간에 걸쳐서 뭐 천조를 뿌리네 여기 하겠습니다 하고 소리를 지르고 다녔습니다.
여기까지는. 음, 음. 음.
그리고 내년에 알앤디 예산 다시 역대급으로 증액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사실 법적 행위는 지난주에 이루어졌는데 동결, 재량 예산 감축, 방망이 딱딱딱 요렇게 났다는 거예요.
네. 음.
요걸 알고 투표장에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이제 뭐 예를 들어 십이, 십사 정도 이제 감축을 해야 되는데 다른 데는 정말 그야말로 다 없애고 알앤디만 올릴 수는 없을까?
예, 감축이죠. 예. 다 없애고. 그래서 혹시라도 해서 물어봤습니다.
어.
역대급 증액이라는 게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 라고 했더니 복원은 아닙니다 라고 직접 정부 관계자가 복원, 잘린 거에 복원 수준도 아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뭐는 아니라고요? 아. 복원 수준도 아니라고? 어, 근데 내가 최근에 본 보도는 복원 수준이 아니라 그 전보다도 더 높게 하겠다고 했는데.
아니에요. 역대급 증액 발표했는데 보, 보도를 잘 보십시오.
어, 어.
그러니까 백 퍼센트 지금 여러분 이 맥락을 잘 이해하셨죠? 최욱 선생님 말이 딱 맞아요.
음.
이건 일단은 저, 저의 얘기는 행정행위의 법적인 행정행위와 말로 한 얘기가 완전히 다르다.
네.
또 속으시겠습니까?
어.
라는 게 저의 물음이고, 야, 정부를 못 믿냐?
아. 아.
다른 거 다 없애고라도 올리겠지.
어, 다른 거 다 없애.
극단적으로 상상해보자 라고 해서 물어봤더니 복원은 아닙니다.
아. 아. 어. 복원까지는 아니다.
야. 복원까지는 아닙니다.
아.
알앤디 이것도 하나 정리하고 가셔야 됩니다. 우리 과학자분들, 한국의 미래를 걱정하시는 분들 보셔야 됩니다.
와.
하나 더 들어갈게요. 서민경제 요거까지만 얘기해 드릴게요.
네.
예. 부자 감세 작년에 종부세 백사십만 내던 거 사십만이 냈고요. 종부세만 아, 이, 아, 이게 너무 많아.
잠깐만, 잠깐만. 요걸 외워야 돼.
이걸 외우지, 이거 뭔데?
아, 너무 많아?
어.
부자 감세한 게 엄청 많고요.
어, 어.
대기업 감세한 게 엄청 많아요.
어어어.
음.
요걸 기억하셔야 돼요.
어.
그러면 올해는 안 깎아줘야 될 거 아닙니까?
세수 결손 났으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아까 제가 국무회의 의미 심의 의결을 받아야 되는 게 예산 편성 지침이라고 했는데 다른 것도 예산 또 국무회의 심의 의결을 받아야 되는 게 뭐냐?
돈이 없는데.
올해 들어올 세금 중에서 깎아주는 한도를 심의 의결 받아야 돼요.
아.
법정 권고가 있습니다.
예.
음.
법정 권고를 초과해서 올해 세금 칠십칠조 깎아주기로 방망이 쳤습니다. 자, 그러면 또 부자 깎아주겠다는 얘기죠?
예예.
네.
맞습니다.
와.
예산 안 줄이죠? 부자 감세 늘리죠? 그러면 남은 돈 어디서 뭐 가, 갖고 올까요? 유리할 지갑, 투명한 지갑, 선량한 우리 근로소득자 지갑에서 또 털어오겠다는 얘기죠.
아. 네.
작년에 이천십삼 년에 우리 근로자들이 내는 세금이 나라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이천이십삼 년.
아, 이천십삼 년에
이천십삼 년에는
십삼 년에?
십 퍼센트였어요. 근데 십 년이 지난 작년에 십칠 퍼센트를 돌파합니다.
어. 와.
부자 세금, 대기업 세금 깎아주고 나라 살림은 우리 선량한 서민들이 떠받치도록 했다. 요거 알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부자 감세 된다고 좋아할 게 아니고요.
와.
세금은 누가 안 내면 다른 사람이 내게 돼 있어요.
당연한 거지. 근데 그거를 이제 직장인들이 떠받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절대값으로, 절대값으로 세수가 작년 오십이조가 빵꾸가 났죠. 그러면 다른 세금도 순차적으로 줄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빵꾸 나는 만큼 비율적으로라도.
그렇죠.
그런데 절대값으로 오십이조 나라 살림이 구멍이 날 동안 근로소득세는 절대값으로 증가했습니다.
와.
비율로도 증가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서민들이 나라 살림, 윤석열 정부가 깎아준 나라 살림 서민들이 메우고 있다. 요거 꼭 기억하시고 그런 나라 사시고 싶냐고 <laughs> 물어보십시오.
네. 예, 자, 근로소득세 부자들 세금 깎아줬어요, 아버지.
네, 그래.
아버지 아들한테 왜 존댓말 써요? <laughs> 그래서 아버지 부자한테 깎아준 만큼 그거를 노동자들이 메우고 있어요.
어.
십 년 전보다 칠 퍼센트 포인트를 더 내고 있단 말이에요. 노동자들이. 노동자들은 지금 죽어나갑니다, 아버지. 이런 나라에 살고 싶으십니까?
여보, 이번엔 투표하자. <laughs>
네, 시간이 없으니까 딱 하나만 더 할게요. 딱 하나만.
예예예.
네.
예.
야, 우리 설명 천재.
진짜로 우리 가계 살림이 어떻게 나, 아, 안 좋아졌는지 시간이 없으니까 딱 수치만 알려드릴게요.
예.
어.
딱 이 년 전과 이 년 후 딱 요것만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작년 사 분기 가구 평균 실질 가처분 소득 삼백육십사만 원에서 삼백오십팔만 원으로 감소. 물가가 이 사이에 얼마나 늘었습니까?
어.
이자가 얼마나 늘었습니까? 근데 가처분 소득이 삼백육십사만 원에서 삼백오십팔만 원으로 이 년 만에 곤두박질.
와. 이중고네.
그렇습니다. 임금 노동자 평균 실질 월수입 삼백육십만 원에서 삼백오십오만 원으로 감소. 가구 평균 실질 순자산, 여러분 집에 있는 돈 사억 사백만 원에서 삼억 구천만 원.
어.
집안 재산이 다 쪼그라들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 쓸 돈이 없습니다. 소비 지출 사십일조 원에서 삼십팔조 원. 다중채무가 엄청 많이 늘었어요. 다중채무 뭐게요? 세 군데 이상 채무진 사람들입니다. 채무액도 늘었지만 그러니까 막힐 거 아닙니까? 연체율 십조 원에서 이 년 사이에 이십이조 원으로 두 배나 늘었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쓸 돈은 점점 줄어들고 물가는 오르고 부채는 능가, 증가하고 지금 뭐 아무튼 너무 안 좋네.
그렇죠. 예. 세금 더 내고.
예.
세금은 심지어 또 더 내야 되고.
아. 너무 최악이다.
와, 네.
아까 그 논리에서 하나만 더 해볼게요. 다 맞다고 쳐.
오늘 욕심 많이 내네.
예, 아니 너무 중요해서 내일 선거니까.
음.
네.
그런데 이제 그 아버지가 야, 네 말이 다 맞다 치자.
어.
근데 윤석열 때문이 아니야. 세계가 다 어려워서 그래.
아, 맞아.
어어어어.
요렇게 반론 나올 때
그 말해. 어, 안 그래도 지금
어, 그렇게 바로 나올 수 있죠.
예.
연락 왔어요, 아버지한테.
어어어.
<laughs> 그거 아닙니다.
어, 연락 왔어.
작년에 우리가 일 점 사 했다고 그랬죠.
음.
세계 평균 이 점 칠입니다.
세계 평균이 이 점 칠 퍼센트 성장이에요?
예, 그리고 지 이십 상위
아, 반타작이네.
어.
이십 개국은 이 점 팔.
예.
우리만 못한 거고요.
아.
올해, 올해 어, 우리는 세계 유수의 기관들이 성장률 전망치를 계속 하향하고 있는데 올해 세계 경제는 이 점 구 이상으로 자꾸 상향하고 있다.
음.
우리만 그렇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걸 해야 돼.
네.
아, 그러니까.